1960년대 춘천 중앙시장에 만두가 처음으로 등장하고 10여 곳의 만두가게는 춘천 주민들에게 배고픔을 해결해주고 추억의 맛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옛날에 우리 아들이 45인데 고등학교 때 거기서 먹었다 그러니까 옛날.
직장을 다니던 김흥수 사장님은 가족을 잘 부양하고 싶어 아이 3살 때 내 이름을 걸고 오래도록 일할 거리를 찾았던 것이 이곳의 시작이었습니다.
27에 시작해갖고 지금 이제 40년째 이제 하고 있어요. 이 분식 장사가 장사 중에서 제일 힘든데 옛날에는 뭐 4시간, 5시간 자고 했어요.
자리 잡기까지 쉬는 날 없이 배달도 하면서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고생을 했습니다. 20가지 메뉴를 시작했다가 세월이 흘러 지금의 만두 떡볶이 전문점이 된 것이죠. 초심을 잃지 않는 성실함과 노력이 담긴 추억의 맛으로 몇몇 가게들과 함께 춘천 중앙시장 만두골목 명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이제 평생 어떻게 살아왔는가 이렇게 이제 성적표를 받을 나이인데 참 나름은 자칭 이렇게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하여간 나름은 열심히 살았어요. 최선을 다해서 살았고 그래서 또 보람도 있었고.
죽기 살기로 노력을 해 자수성가한 김흥수 사장님은 가게뿐만 아니라 47살에 건물을 구입해 임대사업과 백야 태양광 발전소와 농장 3,000평도 운영하고 계셨습니다.
여태까지 우리는 방송에 이렇게 뭐 전화 안 받은 데가 있겠어요. 다 받았는데 다 거절을 하고 했었거든요.
그동안 수많은 방송 출연 요청과 백년기업 신청을 하고 연락 온 걸 거절했던 것에 자식이 공무원인데 괜히 오해받기도 싫고 이제는 먹고 살만한데 뭘 더 바라겠냐고 하십니다. 백년기업 추천받았던 걸로 기쁘다는 사장님의 욕심없는 진심을 손님들이 아시는 걸까요? 오래전부터 중앙시장 만두골목에서 항상 손님이 가장 많았던 팬더하우스를 오랜만에 찾아갔습니다. 사장님은 휴무를 빼고 매일 이른 오전부터 판매할 만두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곳만의 노하우로 만두피 반죽을 만들고 계셨는데 단순한 밀가루 반죽이 아니었습니다.
그 밀가루만 가지고는 그게 안 나올 수가 없죠.
생물을 채 썰어서 솥에 찌듯이 볶아내고 볶아내듯 삶아낸 당면과 채 썬 당근 등 이곳만의 재료와 노하우가 담긴 양념을 섞고 솥에서 볶아냅니다. 무림의 고수처럼 볶아내시는 모습도 예사롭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만두소를 완성.
만두 피와 만두 속이 같이 그 노하우가 있어요.
오후가 되면 오전에 만든 만두피 반죽과 며칠의 과정을 통해 완성한 만두소를 이용해 만두를 빚어냅니다.
솥에서 한번 쪄낸 만두를 식혀내고 손님이 주문하면 튀겨주십니다. 주문 즉시 초벌로 튀겨내고 곧이어 바로 다시 튀겨주십니다. 그 만두도 초벌, 재벌 이렇게 두 번씩 튀기시는 것도.
네, 맞아요. 겉은 바삭하고 안에는 좀 부드럽게 이거를 추구하려면 그 방법을 쓰지 않고는 안 돼요.
네. 네. 미군 부대 소기름으로 시작한 중앙시장 튀김만두. 1960년대에 소기름 대체제로 사용된 쇼트닝은 바삭하고 고소한 맛을 내는 추억의 맛. 저는 이모손에 이끌려 어릴 적부터 다녔던 명동 돈가스나 과자를 통해 식물성 기름의 바삭함과 고소함을 알고는 있었는데요. 이곳은 다르더라고요.
예, 피마자유하고 해바라기유하고 뭐 이런 기름을 가지고 하는데 그 기름이 자체가 응고가 안 되거든.
아, 네.
그거를 응고시키기 위해서 약간의 그 쇠고기유나 뭐 이런 기름을 살짝 넣어가지고 응고를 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곳 튀김 만두는 바삭함을 품고 있는 고소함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마이야르 반응으로 만두피 겉부분이 노릇해지면서 함께 형성된 겉부분의 얇은 막이 치아에 닿게 되면 파삭. 그 파삭함은 가벼웠고 씹을수록 구수하고 쫄깃해지는 묵직한 풍미의 만두피는 이곳 드라마의 주연, 무와 당근의 달큰한 단맛, 감칠맛 또는 부드러운 당면, 알싸한 후추 등이 더해진 속 재료의 어우러짐이 조연이 되어 주인공을 더 빛나게 해주고 잘 어우러집니다. 레이어된 맛의 층이 치아 움직임에 맞게 입안에서 박자에 맞게 춤추는 복합미가 꽤 매력있네요.
찾으시는 손님들의 취향에 맞춰서 조금씩 변화를 계속 주고 있어요.
새콤매콤한 간장을 찍어 먹으면 양념간이 더해져 극강의 고소함을 증폭시켜주고 깔끔한 맛의 여운을 입안에 남게 해줍니다. 이 맛을 잊지 못해 몇십 년 동안 찾고 있는 단골 손님도 뵐 수 있었습니다. 40년이면 진짜 어리실 때부터 다니셨나 봐요.
아, 그렇죠. 제가 10살 조금 넘어서부터 왔죠. 네. 옛날에 여기 중앙극장 있던 시절부터 왔죠.
매일 방앗간에서 빼온 쌀떡, 기름을 바르지 않은 방앗간 떡이더라고요. 네, 기름을 안 바르니까 떡이 더 깔끔합니다.
떡볶이를 하면 맛이 약간 변하지. 기름이 들어가면.
네.
기름을 바를 필요가 없고 우리도 기름을 바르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손님이 주문하면 고추장, 고춧가루 등 이곳만의 방식으로 묽게 만들어 놓은 양념 소스를 넣고 주문에 맞게 즉석에서 끓여냅니다. 특이했던 점이 있었는데요. 만들 때마다 붙어있던 떡을 떼고 양배추 등을 바로바로 썰어 넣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제공된 떡볶이는 기본적으로 쫄면이 들어가고 푸짐했습니다. 그은한 어묵이 들어가지 않아 잡맛 없이 본연의 떡맛이 깔끔하게 잘 표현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통 떡볶이 어묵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제가 먹다가 딱 생각난 게 왜 여기는 어묵 잡맛 때문에.
네, 맞아요. 그것 때문에. 참 기가 막히네요. 전문가나 다르다. 그 오리지널 떡볶이 맛 본연의 맛을 살리려고 그래서 안 나요.
네. 후추가 더해진 매콤이와 달콤이가 잘 어우러지면서 구수한 떡맛이 잘 표현되더라고요. 매콤달콤한 감채 양념과 잘 어우러진 쫄깃한 쫄면사리, 이 맛 때문일까요? 18년 전부터 서울에서 찾아오게 되네요. 떡볶이보다 좀 더 큰 그릇에 쫄면사리가 더 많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깔끔 시원한 단맛 등 풍미를 더해주는 향신 채소인 대파와 양배추도 떡볶이 양념과 잘 어우러졌습니다.
다시 태어나셔도 이렇게 똑같이.
다시 태어나도 이렇게 잘 살 수 있을까 싶어요. 그 정도로 정말 성실하게 해왔어요.
아, 네.
늘 집사람한테도 감사하고 직원분들도 굉장히 고맙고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고맙고 열심히 하고 이쯤 되면 이제 평생 어떻게 살아왔는가 이렇게 이제 성적표를 받을 나이인데 참 나름은 자칭 이렇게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하여간 나름은 열심히 살았어요.
네. 네.
최선을 다해서 살았고 그래서 또 보람도 있었고 애들도 잘 커줬고.
네.
사장님과 사모님은 한평생 정직하게 만두와 떡볶이를 만들고 손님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사회에 환원하고 보답하고 싶어 오래전부터 남몰래 장학금과 봉사단체 등에도 꾸준히 후원과 기부를 하다 보니 오랜 세월 동안 손님들에게 인정받고 춘천에서 가장 손님이 많고 가장 유명한 분식집이 되었습니다. 오래도록 맛있는 추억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